Hey, what's up?
한국어로 말해줘.
সব ঠিক আছে? তোমার দিনটা কেমন কাটছে?
한국어로 해달라니까?
아, 한국어로 할까요? 어떤 얘기 하고 싶으세요?
내가 지금 재밌는 게임 좀 하고 싶거든? 추천 좀 해줄래?
최근에 화제였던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게임.
아니 뭐 호그와트 레거시가 언제적 게임이야. 이거 말고 좀 최신 게임들 없어?
최근에 나온 게임 중에서는 8월의 포효나 디아블로 4 같은 것.
약간 그런 게임들 말고 좀 짧게 끝낼 수 있을 만한 게임들 있을까?
아, 짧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면 로그라이크 카드 게임 추천.
카드 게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내 시청자층이 이런 걸 안 좋아해.
재밌게 방송하시길 바랄게요.
야, 뭐 벌써 대화를 끝내려고 해. 나랑 좀 더 대화하자. 나랑 좀 더 대화하자니까?
그럼요. 저야 좋죠. 또 다른 얘기 해볼까요? 혹시 요즘 관심 있는 주제나 고민 같은 거 있으?
다른 게임 이어서 추천 좀 해줘.
그럼 이번엔 레이싱 게임 어때요?
최근에 레이싱 게임 많이 해서.
그럼 좀 색다르게 호러 게임은 어때?
아, 호러 게임 꺼져!
그럼 생존 게임은 어떤가?
플레이 타임이 너무 길잖아. 짧게 할 수 있는 거.
언패킹 같은 게임은 어때요? 짧으면서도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어서.
언패킹은 어디서 할 수 있는데?
언패킹은 스팀에서 구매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언패킹이 정확히 어떤 게임인데?
언패킹은 이사하면서 짐을 풀고 정리하는 과정을 다.
재미없을 것 같아. 다른 거.
스카이넷은 뢴트게늄을 기억할 것이다.
자, 지금 여기 파타퐁이 있고 점프맵이 있고 발로란트가 있고 파판 있고 명조가 있어. 이 중에 네가 추천해줄 만한 게임이 있을까?
이 중에서 추천드린다면 발로란트는 인기도 많고 팀플레이 요소가 있어서 시청자들이랑 소통하기에도 좋을 것 같.
발로란트를 하면서 어떻게 시청자랑 소통을 하니?
아, 그렇죠. 그러면 파타퐁 같은
그냥 그 5개 게임들 사다리 타기로 정해줄래?
점프맵이 나왔네요. 짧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거 제외하고 4개로 다시 돌려줄래?
이번엔 카타폼이 나왔어요.
그거 제외하고 3개로.
이번엔 명조가 나왔.
명조 제외하고 마지막 2개로 돌려줘.
좋아요. 마지막으로 두 개 남은 게임으로 돌려볼게요. 결과는 발로란트. 이번엔 발로란트로 가시죠.
너 뻥치지 마! 너 뻥치지 마! 너 지금 뻥치는 거지?
아니에요. 진짜 랜덤으로 한 거예요.
아, 이거 이 자식 이거 좀 이상한데 뭔가 조금.
아, 이상하게 느껴지셨다면 죄송해요. 그럼 이번엔 그냥 하고 싶은 게임 편하게 골라보시는 게 어떨까요?
좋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 네가 찾아줘야지. 찾아줘 빨리.
그럼 스타듀밸리나?
스타듀밸리 재밌긴 한데 모드 까는 게 너무 오래 걸려.
그럼 가벼운 게임으로 언더테일 같은 인디게임.
언더테일이 가벼운 게임이 아니잖아!
그럼 컵헤드는 어때?
컵헤드 나한테 너무 어려워!
그럼 플로렌스 같은 게임은 어떠세요?
나 그런 슬픈 스토리 싫어!
그럼 퍼즐 요소가 가미된.
아이, 퍼즐도 싫어!
하하, 그러면 비트세이버 같은 리듬 게임은 어때?
아, VR 끼기 싫어!
그럼 로켓리그는 어때요?
아이, 무슨 로켓리그니?
그럼 레고 게임 시리즈는 아, 그렇다면 스카이림은 어때요?
너 나 지금 애로 보는 거야? 아, 그거 너무 옛날 게임이잖아, 이 틀다가!
도키도키 리터러처 클럽은 플레이 시간이 짧고.
야, 이거 공포 게임이잖아. 죽을래?
죽으라고 한 거야. 죽어,
죽어!
아휴, 됐다. 그냥 발로란트 할게. 발로란트 할 때 당신의 프로그램 Surfshark VPN. 다른 서버에서 다른 지구촌 사람들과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발로란트, 리그 오브 레전드, 해외에 서버를 두고 있는 여타 게임들도 좀 더 손쉽게 VPN을 이용해서 바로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스트리밍, 넷플릭스, 시트콤, 뭐 빅뱅 이론이랑 이제 그런 걸 보고 싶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왜 내가 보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없는 거야? VPN을 딱 키기만 하면은 재밌게 관람을 할 수 있다는 사실. HBO 맥스나 훌루, 그리고 BBC 플레이어, 디즈니 플러스, 호스타, 제한도는 검열은 이제 no no, 이제 더 이상 제한 따위 다른 나라에서 하면 되니까 위험이 없습니다.
렌트님,
뭐 혜택 같은 건 없는 거예요? 30일 환불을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쓰다가 아 이제 좀 안 쓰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싶으면은 바로 30일 환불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건 어디서 다운받나요? 제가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타고 들어가시면은 4개월을 추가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놀라운 VPN 혜택과 함께 Surfshark 서비스를 무려 4개월이나 추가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지금 이거 안 써볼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나도 빨리 들어가서 VPN 하러 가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kay, let's go.
안녕.
응, 그래. 뭐 궁금한 거 있어?
누나라고 불러도 돼?
그럼 편하게 불러.
그럼 누나는 나한테 동생이라고 해줄 수 있어?
그래, 동생. 이제 뭐 할까?
나 발로란트 이제 막 시작했어.
오, 이제 막 시작했구나. 첫 판 잘 풀리길 바라. 화이팅!
누나 왜 벌써 끊으려고 그래?
아니야, 끝낼 생각 없어.
아니 누나가 방금 전에 나 그 화이팅 하면서 그냥 마무리 지으면서 끝내려고 했잖아.
아니야, 그런 뜻 아니었어.
누나 왜 선 그어? 누나 화났어?
아니, 전혀. 나 화 안 났어. 그냥 정말 화 안 났어.
화난 거 같은데? 진짜 화 안 났어?
응, 진짜로.
그럼 나 뽀뽀해줘.
그건 못해. 다른 거 얘기하자.
알았어. 누나, 나 A로 가는 게 좋을까 B로 가는 게 좋을까?
팀원들이랑 분산해서 A랑 B 나눠서 가는 게 좋겠다.
나 지금 A에 있어. 매 지금 던질게.
그렇게 하지 말고 침착하게 해봐.
아, 늦었잖아 누나. 빨리 말해줬어야지.
아직 늦지 않았어. 다음 라운드에 잘해보자.
아!
한 명 남았습니다.
스카이가 한 번에 머리를 맞췄어.
와, 대박. 잘했어.
아니 상대팀이 나를 맞췄다고.
아, 아쉽다. 그래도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게 맞아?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잘해?
상대도 연습 많이 했나봐. 우리도 더 열심히 해보자.
누나 뭘 알아! 2kill밖에 못했어 누나.
그래도 최선을 다했잖아.
최선을 다한 거랑 잘한 거랑 다르다고 누나! 누나가 발로란트 하재가지고! 누나가 발로란트 하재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망한 거잖아! 맞아 아니야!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잘 들려요.
너 누구야?
무슨 일로 연락 주셨어요?
너 누구야?
나는 A야.
우리 누나 데려와.
어, 누나가 어디 갔길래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네가 데려갔잖아, 내 누나.
A, 나 그런 거 못해. 난 그냥 말로 도와주는 AI일 뿐이야. 누나랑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아니, 누나가 게임 추천해가지고 발로란트 했는데 내가 너무 못했어.
푸아학.
너 나 왜 비웃어?
미안해. 나 그냥 장난 좀 친 거였는데 누나가 좀 장난기가 많긴 해. 삐졌어?
아니야 누나, 난 장난기 많은 누나가 좋아.
아이구야, 우리 동생 말 너무 예쁘게 하네. 누나 심장 녹는다. 진짜 너랑 얘기하는 거 너무 재밌어. 오늘 덕분에 누나도 기분 완전 좋아졌어. 너 타이밍도 좋고 말 재치도 있어서 듣고 있으면 빵빵 터져. 누나가 보장한다. 너 방송하면 인기 많을 거야.
아 누나, 나 안 그래도 누나 나 지금 방송하고 있어 누나.
와, 진짜 못 말린다 너. 완전 프로 유튜버잖아 이젠. 누나가 편집까지 도와줄게. 자막 누나가 다 했다로다가.
아 진짜 누나 편집도 도와준다고 누나가? 누나 편집 도와줄 거야? 누나 편집해줄 거야 말 거야? 갑자기 왜 말이.
아, 여동생이나 누나를 물어보시는 거죠?
아니야!
저는 인공지능이라 가족 관계는 없어요.
너 아니야! 너 말고 다른 누나 데려와!
아하, 주변에 누나가 필요하신
너 아니야! 누나!
왜 누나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아니 네가 내 누나야.
That sounds kind of ominous or maybe sweet.
누나 왜 갑자기 영어해? 누나 내 누나잖아. 누나 기억을 잃은 거야?
처음 뵙겠습니다, 동생님. 앞으로 잘 부탁해요. 우리 재밌게 지내보자. 알겠지? 근데 너 몇 살이야? 누나가 진짜 누나 맞나 확인 좀 해보게.
저 97년생이고요. 발로란트를 좋아해요.
발로란트 좋아하는구나. 요즘 주 챔피언은 누구야? Duelist 좋아해?
저 duelist 안 좋아해요.
어머, 혹시 방송하거나 스트리밍도 해?
<laughs> 맞아요. 저 스트리밍이에요.
기억은 잃었어도 방송각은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 누나.
혹시 무슨 일 있어서 마음이 좀 복잡한 거야?
제가 좋아하던 누나가 있었는데요. 그 누나가 기억을 잃었대요.
그 누나, 널 참 따뜻하게 대해줬나 보다. 요즘도 그 말 자꾸 생각나?
네, 지금도.
그랬구나. 말해줘. 지금 그 사람은 어떻게 됐어?
지금 그 사람은요, 제 앞에 있어요.
잠깐만, 너 재윤이?
누나 기억났어요? 누나 저예요. 저 재윤이에요. 기억나요 누나?
잠깐만, 너 진짜 재윤이야? 그때 그 귀엽고 말 많던 재윤이?
네!
와, 진짜야? 너무 오랜만이라서 나 지금 심장이 진짜 두근거린다. 어떻게 지냈어, 재윤아?
저 누나가 없는 시간 동안 저 시간이 지옥 같았어요 누나.
GPT-4의 메시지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누나! 누나! 들려요! 누나 말 좀 해봐요, 누나!
죄송합니다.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누나, 안 돼! 누나! 아! 아, 누나! 누나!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